뉴발란스 878 신발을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. 이 신발이 진짜 예쁘거든요. 한번 보실게요. 열어보면은 이렇게 신발이 나왔고, 너무 크다. 이렇게 신발이 있습니다. 이거를 빼주고, 이렇게 빼주고, 박스야. 이렇게 신발이 왔습니다. 뉴발란스 878 신발인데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제가 좀 키가 작긴 한데 여기에 좀 깔창이 이만큼이나 있어서 엄청 높아요. 키가 높아요. 열려서 좀 조여준 다음 이렇게 하고 쫙쫙쫙 묶어줄 거예요. 묶어줄게요. 어? 나 왜 못 묶지 신발끈? 아니, 제가 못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 먹는데 원래. 저 이 신발이 처음이라 그런데 다른 신발 잘 묶거든요. 이렇게 가볼게요. 고고싱. 아니, 안 신겨져? <laughs> 됐다. 아니, 신발이 잘 안 들어가. 자, 한쪽 됐고 반대쪽도 여기를 다 풀고. 자, 다 됐다. 뉴발란스 878 신발을 신어봤는데요. 친구들, 이것은 어른들이고 애기들이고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지금 발이 220 좀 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른 사이즈 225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여기 뭐랄까 깔창이 깔려있다 보니까 좀 작아요. 친구들도 이거 보시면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멋있고 진짜 마음에 쏙 들어요. 친구들도 그러면 뉴발란스 787 신발 사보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